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성훈입니다. 맑은 하늘이 계속되겠습니다. 내일 전국이 맑겠고요. 중부지방은 오후에 구름만 많겠습니다. 한편 건조함도 계속됩니다. 특히 강원 영동과 경상 동해안 내륙에 내려진 건조특보가 유지되고 있고요. 바람도 강하게 불겠습니다. 산불이나 각종 화재가 발생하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은 영하권 아침을 맞이하며 다소 춥겠습니다. 서울의 내일 아침 기온은 영하 삼 도로 오늘보다 사 도 낮겠고요. 광주는 일 도, 대구는 영하 일 도로 오늘 아침보다 오에서 칠 도가량 떨어지겠습니다. 기온 변화가 크니까요. 건강관리 유의하시고요. 내일 낮 기온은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내일 기온입니다. 중부지방의 아침 기온은 서울, 청주 영하 삼 도, 춘천 영하 육 도로 춥겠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 인천 칠 도, 세종 팔 도, 대전 구 도입니다. 남부지방 전주와 대구 영하 일 도로 아침을 시작하고요. 낮에는 광주 구 도, 부산과 제주는 십 도입니다. 동해안 지방의 아침 기온은 영 도 내외, 한낮 최고 기온은 구에서 십 도입니다. 서해상 구름 많겠고 물결은 전해상 잔잔하겠습니다. 이번 주 하늘은 점차 흐려지겠고요. 목요일 전국에 비가, 강원 산간에 눈이 오겠습니다. 금요일에는 동쪽에 비나 눈이, 그리고 토요일에는 다시 전국적으로 비나 눈이 내리고 일요일까지 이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